여러분들이 나는 둥글게 말았으니까 안 구겨져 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거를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에는 본드 묻은 투표지도 있었는데요. 뭐 이런 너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본드 묻은 투표지가 대법원 재검 현장에서 나왔습니다. 예. 이 부분의 투표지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에는 CCTV. CCTV에 대해서 저희는 선관위가 뭐라 그러냐면 이제는 CCTV를 다 설치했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걸 투명하게 공개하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CCTV가 얼마나 쉽게 조작이 되는지, 예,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이 왼쪽에 있는 게 Stop the Steal이라고 하는 거기에 투표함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시계가 있습니다. 네. 이 시계가 있고 그 투표지가 가만히 있고 아무도 왔다 갔다 안 하면 우리는 이 투표지가 안전할 거라고 믿었죠. 그런데 이 전자장비는 너무나 쉽게, 예, 이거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렇게 만약에 도둑이, 표도둑이 표 바꿔치기 하는 놈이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게 투표지에다가 만약에 넣는다. 이 투표지를 더 추가해서 사전투표를 추가해서 넣겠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습니까? 예. 첫 번째 조작합니다. 안 보이죠? 시계는 보세요. 시계는 계속 돌아가죠. 예. 시계는 돌아가게 하고 시계 있는 부분만, 예, 조작을 하는 거예요. 조작? 안 보이죠? 예. 너무 쉽습니다. 예. 자, 보세요. 이거를 이제 집어넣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사기다 사기.
왜 투표함을 4박 5일 동안 그렇게 놔두는지. 그리고 CCTV는 어디 보여줍니까? 시군구 선관위에서 CCTV 안 보여줍니다. 서울 시도 선관위에서 보여주고 이렇게 집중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투표함이 있는 곳이 아니라 시도에서 모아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안심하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런 거는 진짜 키보드 하나만으로 됩니다. 저기 시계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클릭하고 시계는 다 돌아가거든요. 한번 시계 위에다 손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시계 있는 데만 조작을 안 하고 나머지는 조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계를 위에다 놔야지 조작하기 쉽겠죠? 네, 사람들이 왔다 가기 좋게. 그래서 이거를 또 방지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다른 조작 방법도 많고 하루 촬영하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은 계속 그거를 플레이하면 그대로 100% 동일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초까지 다르게.
여러분이 CCTV라든지 아니면 컴퓨터라든지 전산장비 이런 것들이 복잡한 것들이 많이 있으면은 아, 우리의 투표지가 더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구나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전자장비, CCTV, 이 세상 모든 전자장비는 해킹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더 위험해지는 겁니다. 이걸 국민 여러분들이 똑똑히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봉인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 봉인지는, 예, 이 봉인지는 어떻게 되고 있냐면, 이 봉인지를 뜯었을 때 그 하얗게 open void라는 훼손이 됐다라고 하는 게 마크가 되도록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가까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화면 보이시죠? 조작을 끄셔야지 보이시는데. <laughs> 저기 보이면 이렇게 봉인지가 너무 깜깜하죠? 이렇게 보이죠? open void에서 이거 뜯으면 이거 뜯었다 이렇게 표시되도록 한 게 봉인지예요. 그런데 그 봉인지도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저거를 이렇게 표시 안 나게 뜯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뜯냐면 여기다 붙이고, 예, 간단한 방법으로 드라이기로 이렇게 쏘면, 드라이기로 이렇게 쓰면 따뜻하게 쏘면, 예, 그런 부분이 띄어지더라도 이렇게 open void라고 하는 게 표시가 안 납니다. 예, 그리고 사실은, 예, 저희가 이제 봉인지라고 하는 부분에 띄었을 때 그 투표함에 자국이 나야죠. 예, 그러면 봉인지 갈아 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국이 나야 되는데 4.15 때는 저게 자국이 안 났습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도 뗐을 때 아예 투표함에 봉인지 뗀 흔적이 안 남았습니다. 저희가 하도 여기에 대해서 아규를 하니까 요번에 2024년 총선 때에는 이제 봉인지가 뜯으면 자국이 남는 것으로 했습니다. 까만색으로. 그래서 나중에 한번 봉인지 띄었다가 붙였던 그런 저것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위로 들어서 좀 해주세요. 너무 낮아.
예, 잠깐만요.
영상을 화면을 보셔야죠.
화면을 봐주세요. 화면을. 화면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는데, 예, 어우, 저거 무거워서 이게 투표하면 이 정도로 무겁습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이 투표지가 눌리겠습니까?
왜 앞에 불 조명이 너무 밝아서
불을 끌 수가.
이거.
휴대폰 내려달라고요? 압력을 휴대폰 좀 내려달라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봉인지, 이거 화면?
요거.
네. 맨 앞면 여기.
잠깐만 줄여주세요. 잠깐만.
이거를 좀 줄여달라고 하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띄면은 저렇게 open void가 남는데 저기 헤어 드라이기로 이렇게 띄면 전혀 표시가 안 나게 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제일 간단한 건 종이 있잖아요. 한지. 그거 딱 붙이는 게 제일 간단해요. 그거는 뜯으면 아예 한지가 찢기니까. 근데 저런 식으로 뭐 특수봉인지라고 하는 사기봉인지 같은 거 해놓으면 저렇게 문제가 생기죠. 예. 예, 이런 식으로 투표 용지가 저렇게 한번 보시죠. 예, 전혀 표시가 안 나죠. 예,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 가지 그 기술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라도 시연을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직접 보시니까 놀랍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은 이걸 준비하는 동안에 저희 여기.